여러분, 그 미국에 혹시 요세미티 국립공원을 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제가 한 삼십여 년 전에 미국에 처음 갔을 때 어, 저를 인도해 주신 분이 이 공원은 꼭 목사님 가봐야 됩니다 하고 저를 인도해 주셨는데, 어마, 저는 이 에, 원래 촌 사람인데 서울 올라, 서울 와서도 제가 막 한참 놀래고 있는데 갑자기 미국까지 가가지고 에, 너무 놀랐어요. 왜냐하면 나무가 뭐 이런 막 사람 네 명이 막 이렇게 팔을 해도 안 될 만큼 그런 어마어마한 나무들이 어, 그 국립공원에 있는데 너무 놀랐습니다. 예, 뭐 나무의 수명이 몇천 년이라는 게 맞는 것 같았어요. 예, 그 정도 크려면 몇 년이나 될까요? 그런데 어, 이 서부 쪽에는 이렇게 날씨가 좋고 비가 많이 내리니까 나무들의 살기는 천국이죠. 근데 그렇게 이제 나무가 많다 보니까, 그리고 또 아주 너무 아름다워요. 그 요스, 요세미티 국립공원이. 그런데 그 어, 전통적으로 어떤 일을 했냐면 거기에 이제 막 절벽이 있어요. 큰 절벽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국립공원에 오신 분들에게 에, 그 <clears throat> 불폭포를 보여주는 전통이 있어요. 불 폭포. 뭐냐면 어, 거기는 뭐 나무가 이렇게 자연적으로 죽은 나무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거를 다 이제 그 공원 관리자들이 그, 그 절벽 위쪽에다가 나무를 쌓아놓고 불을 붙여요. 그러면 이제 관광객들은 이쪽에서 에, 불폭포를 보여주세요. 그러면 불도저가 그 불을 확 붙인 나무들이 확 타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나무 불을 붙여놓고 불도저가 확 밀어버려요. 그럼 폭포 쪽으로 나무가 막 떨어지는데 불폭포예요. 불폭포. 그걸 보기 위해서 요세미티 국립공원에 그 불폭포 관광을 에, 과거에는 보러 다녔어요. 그런데 에, 소문을 듣고 어떤 사람이 찾아갔어요. 불폭포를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랬더니 관리인이 I'm sorry 그러는 거예요. 이제 우리 요세미티 국립공원에서는 더 이상 불폭포 쇼를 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곳에서는 불폭포 쇼를 이제는 볼 수 없어요. 예. 저도 본 적은 없어요. 얘기만 들었어요. 예. 근데 그 장작에 어마어마한 그 거대한 장작에 다 불을 붙여놓고 불도저가 밀었을 때 그 타오르는 불들이 막 불타면서 그 벼랑으로 떨어지는 그 모습이 밤에 보면 장관이었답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과거에 많은 교회들의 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불을 보기 위해서 불신자들이 소문을 듣고 따로 할 것도 게임, 그때는 컴퓨터도 없는 세상이고, <laughs> 예, 볼 게 하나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구경거리가 났다면 어, 구경하러 가요. 옛날에 불구경이라고 아세요? 불구경. 시골에서 소가지 불다 불나면요, 불구경 갑니다. 이웃 동네 불났답니다. 그러면 그래? 이 좋은 구경거리를 놓칠 수가 없지? 이러면서 구경을 가요. 그게 불구경이요. 예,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런데 교회 안에 성령의 불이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기심 가득한 사람들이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보자 하고 그 불이 폭포처럼 하늘로부터 떨어지는 그 현장을 막 찾아왔었어요. 예. 그런 거대한 하늘의 불쇼가 교회에는 있었습니다. 홀리 파이어, 거룩한 불이 하늘로부터 떨어지는 것을 보고 싶었다. 소문이 나니까. 근데 언제부턴가 교회 사무실에 전화하면 I am sorry. 우리 교회는 더 이상 불쇼를 하지 않습니다. I'm sorry. 우리 교회는 더 이상 성령의 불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과거에는 우리 교회가 그런 하늘의 불이 떨어지는 그런 사건들이 계속 있었더랬습니다. 목사도 바뀌었습니다. 시대가 바뀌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대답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과거에는 그렇게 뜨거운 불이 있었지만 타다 남은 재만 남은 불탄 흔적만 가지고 있는 교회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저는 마지막 이 시대에, 이 엔드 타임 시대에 저는 그런 교회로 남고 싶지 않아서 하루에 일곱 시간 기도회를 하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 하루에 일곱 시간 기도회를 하는 교회는 없습니다. 저는 이것을 주님 오실 때까지 하는 겁니다. 이십일 일 뭐 기도 이게 아닙니다. 예, 뭐 사십 일 기도회 이게 아니에요. 주님 오시는 날까지 하늘에 불을 떨어뜨리는 이 하늘의 불쇼를 예, 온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드릴 것입니다. 그 안에 들어오면 치유 역사가 일어나는 걸 보게 되고, 귀신들이 쫓겨나가는 걸 보게 되고, 식어진 가슴들이 불타올라서 막 뜨겁게 타올라서 중독영에서 해방되고, 모든 질병에서 자유케 되고, 옛사람이 변하여 새사람이 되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 교회는 계속 현장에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는 불이 꺼져가는 신부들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마태복음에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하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여기서 말씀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등불이 꺼져가는 이유는 기름이 없, 사라진 거죠. 기름이 바닥에 나버린 겁니다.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슬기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라. 차라리 파는 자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랬습니다. 예. 불이 꺼져버리는 등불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는 혼인잔치의 문이 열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불은 하나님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십니다 그랬습니다. 뭘 소멸합니까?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태워버리고 소멸해버리는 그런 불이라는 겁니다. 불이 임하면 우리 안에는 모든 죄의 소원이 타버립니다. 죄 짓고 싶은 마음이 타버린다 그 말이야. 불이 임하면, 하나님의 불이 여러분의 심령에 타오르면 죄의 소원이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말라기 삼 장 이 절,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서리여 능히 설 것이냐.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다. 하나님이 임하시는 날에 금을 연단하는 것 같은 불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 장 사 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예, 이 소멸하는 영, 다시 말하면 불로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 하실 때가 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여 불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오늘 불구경하는 것뿐 아니라 불을 체험하기 위해서 그 먼 길을 달려온 분들이 계셔요. 단 한 가지 소원이에요. 불을 받고 싶은 거예요. 왜? 이곳에 불이 있으니까. 아니 또 불이 떨어지는 현장이 있으니까. 과거에는 불이 떨어지는 교회가 많았어요. 근데 불이 떨어지는 교회를 찾아보기 힘들다 이 말이야. 이 시대는 이제 불이, 불쇼가 끝나버리는 거야. 하늘의 불쇼가, 이 거룩한 불쇼가. 예, 보고 싶을 때 언제든지 볼 수 있었던 그런 시대가 지나버렸다는 것이죠. 불은 하나님이 승인, 내가 너를 승인한다, 예, 인정한다, 받아들인다 라고 할 때 불이 내렸습니다. 레위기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이시죠. 예, 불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와 번제물을 다 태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제사를 받았다는 것이죠. 예, 네가 드리는 번제물을 내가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드리는 이 번제물을, 여러분이 드리는 이, 이 산제사를, 이 예? 하나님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박수의 영광 그리고 할렐루야. 받았다는 증거로 불을 내리신다 그 말입니다. 내가 너의 찬양을 받았느니라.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느니라. 내가 너의 예배를 받았느니라. 증거로 불을 내린다 그 말이야. 불이 임할지어다. 불이 이 시간에 임할지어다. 임할지어다. 두 손 들고 아멘. 하나님께 박수의 영광 그리고 할렐루야.
스가랴 이 장 오 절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 영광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원수들이, 예? 원수들이 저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야. 건들지 마. 우리가 아무리 해하려고 해도 해할 수 없어. 하나님의 불성곽이 그 교회를 둘러 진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소문이 나버려야 돼요. 그래서 귀신들이 그걸 보는 거죠. 지금 이, 예? 지금 이 김포영광교회 예배당에 하나님의 불성곽이 쫙 둘러있어요. 그러니까 원수의 세력들이 이 교회를 무너뜨리고 싶어도 하나님의 불성곽으로 이 교회를 둘러 진치고 있는 교회를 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기도하는 순간에 여러분은 불성곽이 되어 여러분의 가정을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사람이 되면 그 가정에 불이 임하는 거예요. 불성곽이 되는 거야. 예? 아무도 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글에서 잠을 잘 때 왜 불을 핍니까? 추워서만 피는 게 아닙니다. 정글에는 무서운 독사들이 있습니다. 그 독사들이 소리 없이 소리 없이 와서 그냥, 예, 그냥 무는 순간에 즉사해버리는 거예요. 그 독이 치명적입니다. 근데 불을 펴놓으면 그 독사들이 접근을 못해요. 예? 성령의 불이 있는 사람은 이 뱀 같은 이런 사단의 역사가 접근하지 못한 걸 믿는 사람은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하나님께 박수리 영광. 그래 그래 할렐루야. 그러니까 불을 받아야 되는 거야. 예? 뱀, 사단, 그 뱀 같은 이 어둠의 영들이 접근하지 못하면 그것은 바로 불성곽으로 하나님이 지킨다 그 말이죠. 여러분의 가정을 그렇게 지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심령을 지켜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야 돼요, 여러분. 광야에는 광야에는 애굽의 군대가 가지고 있지 않는 불이 있었습니다. 애굽의 군대는 흑암이 깜깜할 때 전진할 수가 없었어요. 예? 하나님이 흑암 재앙을 줬거든요. 흑암을. 칠흑 같은 한치 앞이 안 보이는 거야. 다시 말하면 해, 예? 달과 별을 어둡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진할 수 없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하기 위해서 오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에서 사람의 힘으로는 그 광야를 일주일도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하루도 지날 수 없어요. 여러분, 제가요 그 시내 광야에 갔는데 얼마나 추운지 가지고 간 옷을 다 입었습니다. 진짜 호텔에서, 호텔 안에, 예? 얼마나 추운지. 그 광야에 뭐 호텔이라고 해봐야 뭐 모텔보다 못한 그런 숙소를 하나 지어놨어요. 순례객들을 위해서. 예. 얼마나 추운지 다다다다다 털었어요. 예. 있는 옷을 다 가방에 끌어 다 입었다니까요. 그리고 낮에는 얼마나 있는 옷을 다 벗었어요. 그만큼 더워요. 그만큼 추워요. 그거 어떻게 견딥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 하늘의 불기둥, 예? 불기둥을 필라 파이어라고 그러죠. 예? 그 불기둥을 두어서 그들을 천연 난로로 쫙 이백만 삼백만 이스라엘 백성이 그 천연 난로로 따뜻하게 잠을 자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 불이 이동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같이 이동하는 거예요. 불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전한지, 얼마나 따뜻한지. 여러분, 성령 안에서 성령 충만한 삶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결코 힘들지도 않습니다. 내가 너에게 준 멍에는 쉽고 가볍다고 그랬죠? 성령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많은 교회에 가보면 가슴 아플 때가 있어요. 불은 있어요. 어디 있냐면 주방에 불이 있어요. 국수 삶느라고 불을 피더라고. 근데 정작 이스라엘 강단과 예배당에는 불이 없어요. 이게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설교에 불이 있어야 되는데 설교에 불이 없어요. 찬양에 불이 있어야 되는데 찬양에 불이 없어요. 기도에 불이 있어야 되는데 기도에 불이 없어요. 그냥 설교에도 냉랭한 기운이 느껴지는 것이고, 찬양에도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 냉랭한 기운이 느껴지고, 예. 기도에도 어떤 뜨거운 불이 느껴지지 않는 공허한 외침만 싸늘한 공기를 가르고 거기서 터져버리는 거예요.
지금은 다시 그 불을 재점화해야 할 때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마음에 다시 불을 붙여야 합니다. 나는 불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믿기 때문에 이제는 내 생애를 다시 뜨겁게 불태우며 살기를 원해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찾아온 줄로 저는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육 절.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릴 듯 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릴 듯 하게 하기 위하여, 예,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네 안에 있는 그 불을 다시, 그 은사를 다시 불릴 듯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 내가 너에게 안수가 필요한 것 같다, 그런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이 안수를 여러분들이 이제 받기를 원하죠. 네. 저 목사님의 안수를 받으면 저 목사님에 있는 불이 내게 왔으면 좋겠다. 저 목사님에게 기름 부음이 내게 흘러왔으면 좋겠다. 근데 이 안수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것입니다. 신기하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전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임파라고 그래요. Impartation. 전이 된다는 거예요. 영적인 것은 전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원 가서 함부로 안수받지 말라고 기도원 관계자 사회자 목사님이 광고할 때 여기도 여기 여기 오살리 가면 계속 하죠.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은 본 기도원의 교역자에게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안수해줬다는 사람에게 절대로 함부로 안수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얘기는 자, 질서만 어지럽히지 마라 이런 얘기만은 아니에요. 뭐냐면 기도원 가면 자기가 불 받았다고 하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근데 이 불이 뭐냐면 귀신 불 받은 사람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안수해 주겠다고 했다가 예, 그냥 머리 뒤밀었다가 미쳐버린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야. 기도원 가면 그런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머리를 뒤밀었다가 큰일 납니다. 왜? 이 귀신의 영에 충만한 사람이 안수를 해주면 귀신의 영이 들어가 버립니다. 내가 머리를 밀었기 때문에 그 얘기는 받겠다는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안수해버리면 귀신이 확 들어가 버려요. 그때부터 사로잡힌 바 되면 감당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그 중요한 얘기를 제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 충만한 그 엘리야가 어? 그 엘리사에게, 엘리사의 영감의 갑절을 구하는 엘리사에게 네가 어려운 걸 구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하늘로 취한 걸 볼 때 네 소원이 이루어질 거다 그랬거든. 예. 그래 엘리야는 더 그걸 뜨겁게 믿는 거야.
난 당신의 영감의 갑절을 믿는다. 왜? 엘리야는 하늘에 불을 내리는 사람이거든. 주여 불을 내려주소서. 예? 불을 내려주소서. 성령의 불을. 예? 그 하늘에 불을 내려가지고, 예? 팔백오십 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싹 쓸어버렸던 갈멜산의 영적 대결이 있잖아요. 그런 영감이 얼마나 탐이 나겠습니까? 그 주의 종이 되겠다고 농사짓던 그 엘리사가 소 두, 두 마리를 한 번에 죽여서 바베큐 해가지고 동네 사람하고 나눠 먹어버렸어요. 쟁기도 막 도끼로 찍어가지고, 네? 그 저기 불 펴가지고 바베큐 해가지고 나눠 먹어버렸어요. 이제는 돌아갈 길이 없어. 아니 뭐 능력 없으면 가서 가서 또 농사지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차원이 달라. 배수진을 쳐버린 거예요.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엘리야의 능력의 갑절을 엘리사에게 주잖아요. 예. 그 뭐냐면 impartation입니다. 그 능력이 임하도록 끝없이 따라다니는 거예요. 예. 그 기름 부음을 막 사모하는 겁니다. 영감을 사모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소원대로 하나님이 그 엘리사의 갑절의 영감을 줘서 엘리야 시대보다 엘리사 시대가 갑절이나 악하게, 세상은 날이 갈수록 악해지기 때문에 날이 갈수록 능력의 영감의 갑절이 필요한 겁니다. 과거의 스펄전 목사 시대의 영감보다도 지금 이 마지막 때 영감은 더, 더 능력의 천갑절이 필요한 시대가 됐다고. 그때는 인터넷도 없었어요. 그때는 정말로 우리 뭐 이런 마음을 뺏어가는 것들이 많지 않았단 말이에요. 조금만 불을 주면 그 불쇼를 구경하게, 하늘에 그 거룩한 불이 떨어지는 쇼를 구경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해서 그런 시대였어, 그때는. 그러니까 그때의 영감보다 지금은 천갑절이 필요한 영감의 시대라 이거예요. 네? 이해되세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일 장 육 절은 네 속에 불을 재점화하라 그거예요. 은사를 불릴 듯 하라 그 말은 네가 받은 은사에, 에? 다시 한번 불을 붙여서 재점화해서 쓰임받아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에? 내가 곧 세상을 떠날 거 아니냐. 나는 곧 떠난다 이거야. 나는 곧 순교할 거다. 그러나 너는 젊고 너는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지도자인데, 응? 그 정도 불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지. 한별이 알겠어요? 박영민 목사의 영감의 갑절을 구해야 된다 이거야. 예. 그래야 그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거예요.